아름답다. 아, 너무 잘한 것 같아. 아까 그거 밥이 없길 잘한 것 같아.
맞아.
안 그랬으면 올 생각 안 했을 거잖아.
음, 저 여기 어, 아슈람 쪽에 뭐지? 리틀 부타 카페 왔거든요. 원래는 근처에 있는 한식당 갈라 했는데 근데 뭐 거기 뭐 재료가 없나 봐요. 그래가지고 뭐 이브닝에 오라고 해서 부랴부랴 일로 왔는데, 아, 근데 여기 view가 진짜 미쳤습니다. 진짜 이뻐요. 다른 거 안 먹어도 그냥 view만 보러도 올만한 것 같아요. 여튼 뭐 모모랑 그다음에 뚝바였나? 땡뚝이었나? 뭐 이상한 국수 같은 거 그거랑 뭐였지? veggie 버거 시켜가지고 먹으려고 좀 더 봅시다. 아까 리틀 부타 카페에서 밥 먹고, 아, 거기 땡뚝이었나 뭐 그 이상 어 티벳? 뭐 네팔식 국수거든요. 근데 채소 베이스 육수 써 채소 베이스 써가지고 굉장히 맛있던데요. 추천합니다. 약간 거짓말 좀 섞어서 약간 짬뽕 맛 비슷한 게 났어요. 뭐 하여튼 그렇게 하고 지금 음, 그렇게 먹고 나서 방에서 조금 쉬다가 리시케시 갠지스강 쪽에 있는 가트로 가서 뿌자를 볼 겁니다. 뿌자. 네, 뿌자가 뭐냐면 어, 매일같이 하는 그, 어, 성스러운 의식이에요. 뭐 저도 자세히는 몰라서 뭐 설명이나 표현을 잘 못하겠고, 여기 지내는 동안 알게 되신 분이 있어가지고 그분 통해서 가려고요. 그분은 여기에 어떤 요가 프로그램으로 오신 거여서 그쪽에 뭐 오피셜로 참석할 수 있는 거고, 저는 그분 통해서 좀 간접적으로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좀 이따 봅시다.
रचितचरणाम्भोरुहबलिर्स्थिरायास्त्वद्भक्तिः त्रिपुरहर।
Hari Govind बोलो।
पाता ओम जय गंगे माता। तेरे कृपा से सो जन सदगति है पाता। ओम जय गंगे माता।
आरती मात तुम्हारी जो जन नित गाता।
ओ मैया प्रेम सहित गाता।
이게 람팔이래요. 과일이라고 하는데 그냥 먹진 않고 마살라를 뿌려서 먹는답니다.
There might be some seeds in between, but that's it. That is edible.
Seed.
Yeah, yeah.
말로.
Yeah, yeah.
말로.
Yes, yes.
음.
Yeah, yeah. Where uh, wheat chavasa.
네, 근처에 식당을 왔는데
아.
고수 좋아하시는 분 계십니까? 여기 수프에 보면 레몬 coriander 백오십일 루피, 레몬 고수 수프. 어, 저는 고수 못 먹어가지고 꿈도 못 꾸겠어요. 글자만 봐도 머리 어지러워요.